안녕하세요. 베토잉글리쉬 하늘원장입니다. 11강 12번 같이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빈칸이 포함된 문장이 however라고 뒤집어서 나오고 있죠. 그런데다가 바로 뒤에 빈칸이 있다는 얘기는 however 뒤에가 이 글의 요점일 확률이, 주제일 확률이 상당히 높다는 걸 의미합니다. 일단 한번 보면 그러나 대부분의 고객들은 that 이하라고 assume 가정하더라. Matter이란 단어가 동사일 때, 특히 일형식일 때 중요하다 이런 뜻이어서 그들의 반응, 이때 their이라고 하는 건 customers를 말하는 거겠죠. 그들의 반응이 중요하다는 것을 가정한다. 그 다음에 2번 보면 심지어 automated responses, auto라는 말이 들어가면 self란 뜻이에요. 그러니까 자동 응답으로 설정된 거 있잖아요. 메일 같은 게 이제 자동 회신되는 그런 거. 그런 반응조차 need 뭐 할 필요가 있다. To be phrased appropriately. Appropriate는요, 네, 적절한이라는 의미죠. phrase라고 한 단어가 원래 구, 뭐 이런 표현 이런 걸 말해요. 그래서 적절하게 표현되어질 필요가 있다. 뭐 express하고 같은 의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한번 보면 follow up이라고 하는 건 그 후에 따라오는 이란 뜻이에요. 그 후에 이메일 보내기가 ing를 붙였으니까 뭐뭐 하기 정도가 되잖아요. Is needed 필요하다. 뭐 하기 위해서? 부사적 용법의 목적이죠. Increase customer responses 고객의 반응을 증가시키기 위해서 필요하다. 응답률을 높이기 위해서는 그 후속 이메일 보내기가 중요하다. 이런 얘기를 하려고 하는 거라면 3번이 답이 되겠죠. 4번에 보면 소비자들은 화가 나게 된다. 그들이 뭐라고 깨달았을 때? 자기네들이 받은 이메일이 자동으로 회신된 거라는 걸 알게 되었을 때 화가 난다. 5번에 보면 sending and receiving emails 이메일을 주고받는 것이 time consuming 시간을 소비하는 것이면서 값비싼 거라는 걸 얘기하고 싶다면 5번이 답이 되겠죠. 그러면 580번부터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소비자들은요, like, 좋아합니다. 이메일을 좋아하는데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it is easy to use and 하고 나오잖아요. 일단 여기 좀 중요하게 강조 좀 드리고 싶은데 먼저 to부정사에 나와 있는 use는 삼형식 동사여서 목적어가 필요하잖아요. 근데 목적어가 없죠. 그 말은 이때 it이 가주어가 아니라 뭔가를 가리키는 대명사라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서는 바로 이메일을 말하는 거죠. 그러니까 원래 만약에 가주어를 쓴다고 하면 it is easy to use it 이게 써야 되죠. 물론 이때 it은 이메일을 말하는 거고요. 그런데 이 가주어 자리에 it은 비어있는 거나 다름없는 거예요. 그래서 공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삼형식 동사, to부정사의 목적어가 문장 맨 앞으로 이동했다고 보시면 되고 이때 이 이메일을 가리키는 it이 다시 한번 또 이렇게 나온 거예요. 그리고 이것은 이메일은요 줍니다. 그래서 고객들에게 즉각적인 그 회사에 대한 접근을 가능하게 해준다. 그러니까 그 회사에 뭔가 문의를 하거나 건의를 하거나 할 때 연락할 수 있는 즉각적인 방식이 되어 주니까요.
Most of the time, 대부분의 시간 동안 이라는 의미의 명사처럼 보이지만 그 자체로 부사입니다. 대부분 고객들은요, 받게 됩니다. 자동 응답 반응을 받게 되죠. Indicating, 나타내주는 이라고 해서 ing 형태인 현재 분사가 앞에 있는 response를 꾸며주는 거고 indicate가 나타내다라는 삼형식 동사여서 목적어절 이렇게 나오는 거죠. 그들의 이메일이 has been received. 그러니까 보냈던 시점이 과거라면 현재 받아진 상태다. 어떤 현재 완료를 말해주고 싶어서 네, 현재 완료시에 쓴 거고요. 당연히 수동태를 써야 되겠죠. 그래서 be received에서 수동이 되어준 거고 그 다음에 and 나오니까요. 여기 지금 indicating에서 한 번 수식을 해주고 그 다음에 stating에서 두 번째 수식을 해준다는 걸 알 수 있겠죠. 네, 이렇게 넘어가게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state는요. 명사일 때는 주, 국가, 상태, 그 다음에 동사일 때는 말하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말하다가 돼서 삼형식 동사거든요. 그러면은 여기 when절이 목적어절이라는 거잖아요. 목적어절이라는 건 명사절이라는 거고 그래서 의문사 주어 동사에 간접 의문을 썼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간접 의문이 어떻게 쓰였는지 한번 보면요. 이때 when은 뭐뭐 할 때가 아니라 의문사답게 언제 그들이 기대할 수 있는지, 뭘 기대합니까? To get a response. 응답을 받을지를 기대할 수 있는지를 말해주는 그런 자동 발신 이메일을 받게 되죠. 대부분 그렇다는 겁니다. However, 그러나 앞에서 얘기했던 그렇게 자동으로 응답된 응답이 어떠하다라고 말해주려고 하는 거죠. 좀 더 읽어봐야 되겠죠. 그러면서 some years ago 라고 나왔습니다. 몇 년 전에 라고 한 거 보니까 이제 예시의 시작이라는 걸 여러분들이 눈치챌 수 있어야 되겠고요. 앞에 이제 다음에 읽게 될 사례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합리적인 추론을 내리셔야 되겠습니다. 의류회사가 있었는데 used to라고 해놓고 지금 동사원형 나와 있는 거 보이시죠? 그 말은 이게 이제 뭐뭐 하곤 했다라는 의미의 조동사라는 거예요. 그래서 과거에 뭐뭐 하곤 했다. 예전에는 어떻게 하곤 했냐면 그 자동 응답 이메일을 보내곤 했다는 거죠. 그런데 어떤 이메일이냐면 read라고 동사 나와 있죠. 얘는요, 삼형식일 때 뭐뭐라고 뭐 말하다. 그러니까 말하자면 뭐뭐라고 읽혀지다 라고 해석하는 굉장히 읽혀지다 라고 해석되는 좀 굉장히 특이한 동사입니다. 그래서 reply를 꾸며주고 있는 거고 이제 우리가 너한테 개인적으로 답을 하지 못하기는 하지만 우리는 너의 input, 그러니까 이렇게 이메일을 보내준 거를 input이라고 한 거죠. 그거에 대해서 굉장히 고맙게 생각한다. do를 사용해서 이제 강조의 do를 사용하고 있는 거고요. 표현하고 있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이 전체적인 이야기라고 읽혀지는 그런 응답을 받게 되죠, 보통.
그런데 이제 이러한 반응들은 didn't provide much satisfaction or a feeling of connectivity. 삼형식 동사인 provide에서 첫 번째 목적어와 두 번째 목적어가 나오는 거죠. 많은 만족과 그다음에 연결되어 있다. 그러니까 내가 이 회사랑 연결되어 있고 뭔가 친밀함을 느끼고 이런 감정을 별로 자동 발신은 여기서 말하자면 automated잖아요. 별로 주지 못하더라. Researchers Judy Strauss and Donna Hale 하면서 이제 콤마 콤마 찍었으니까 없다고 봐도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시간을 아끼면 되긴 하는데 우리가 공부하는 중에 있으니까 안에를 좀 읽어보면요. One of the 복수명사 나와 있는 거 보이시죠? 최초의 주요한 연구들 중에 하나고 cover이라고 한 단어가 무엇을 다루다라는 의미가 있기 때문에 고객의 불만을 다루는 연구들이 되겠죠. 근데 그 불만은 다시 PP가 돼서 앞에 있는 complaints를 꾸며주는 겁니다. 이메일에 의해서 보내진 그런 고객 불만을 다루는 최초의 몇 가지 연구들 중에 그 안에서 조사자들이 이런 것들을 발견했다고 얘기했다는 거죠. 그 less than half라고 했으니까 절반 이하니까 47% 회사인데 studied도 동사 같죠? 그렇지만 뒤에 있는 게 진짜 동사이고 그래서 이제 목적어랑 자연스럽게 연결되는 거잖아요. studied는 앞에 있는 firms를 꾸며주는 겁니다. 연구됐던 회사들의 절반 이하가 더 높은 수준의 고객 만족도를 끌어냈더라. 뭐를 가지고? 그들의 비장의 무기가 뭐였냐면 their in-kind email responses. kind라고 하는 게 종류죠. 그래서 같은 종류 안에 들어있는 이란 의미에서 비슷한 종류의 이메일 반응을 했더니만 더 높은 수준의 만족도를 끌어올 수 있었다는 거죠. 좀 더 구체적인 얘기가 이어질 거라고 기대할 수 있겠죠. They found. 그래서 그 연구자들이 발견한 바가 무엇이냐면 simple things, 간단한 것들이 make a difference, 큰 차이를 만들어내더라 라는 게 발견 사항이었다는 거죠. 그 간단한 게 무엇이었을까요? This included, 그래서 this는 앞에서 얘기했던 simple things, 그 간단한 것들, 그 고객 만족도를 이끌어왔던 그것들에는 뭐가 포함되어 있었냐면 a fast response, 빠른 반응, 그리고 that 이하라는 이메일 이렇게 되는 거죠. address는 다루다 이런 의미에서 deal with 정도가 되겠죠. 어떤 구체적인 문제를 다루는, 그러니까 이메일을 받고 우리가 지금 여러분께 곧 답신을 드리겠습니다. 내지는 뭐 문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뭐 이런 형식적인 그런 거 말고 예를 들어 내가 옷의 어떤 품질에 대해서 불만을 품은 이메일을 보냈다라고 하면 저희의 뭐 섬유에 대해서 관심을 가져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뭐 이런 식으로 특정한 문제를 꼭 다뤄주는 이메일로 회신을 했다던가 아니면 마지막으로 첫 번째 목적어, 두 번째 목적어, 그리고 세 번째 목적어. That was signed with the real person's name. 그러니까 그냥 무슨 회사 뭐 드림 이게 아니라 무슨 회사 무슨 직책에 뭐 이름을 땡 하나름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보냈다고 했을 때 훨씬 더 만족도가 높아졌다는 얘기죠.
자, 그러면 빈칸에 답이 뭐가 들어가면 좋을지를 고민해야 되는데 however 앞에서는요, 자동으로 발신되는 automated 이메일에 대해서 얘기해주고 있어요. 사람들은 이메일을 받는 걸 좋아하고 그리고 요즘엔 다 자동으로 이렇게 이메일이 발신이 되는데 그러나 문제점이 있다라고 하면서 의류회사를 예로 든 거잖아요. 그럼 대부분의 고객들이 자신들이 이렇게 이메일을 보낸 것이 보내봐야 형식적인 이메일만 오니까 만족도가 떨어지는 거죠. 그러면 이미 대부분의 고객들이 그들의 반응이 중요하다고 생각했을까요? 그러진 않았을 거라는 거죠. 그리고 내용을 미루어 봤을 때 어떤 이메일이 이렇게 호응을 받았다고 했어요. 빠르게 받은 이메일이면서, 그죠? Fast response라고 했잖아요. 빨랐으면서 그 다음에 address 라고 했죠. 어떤 특정한 그 고객이 질의한 어떤 그런 문제에 대해서 다뤄주는 그런 이메일이었으면서 그러면서 또 real name이 있었을 때 그럴 때 좀 더 고객 만족도가 좋았다고 얘기했잖아요. 그러면 이런 것들은 전부 다 뭐라고 할 수 있을까요? 적절하게 표현됐다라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심지어 자동 발신됐다 하더라도 이런 내용들이 포함되어 있으면 만족도가 올라갔다로 가니까 2번이 가장 마음에 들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고객의 반응을 이끌어내기 위해서 이메일을 그 후에 또 보내는 것, 뭐 그 후에 보내는 거에 관한 이야기가 없었고, 그 다음에 뭐 고객들이 화가 난다 이런 얘기보다는 고객 만족도에 관한 이야기이기 때문에 4번은 너무 멀리 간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시간이 낭비되거나 비싼 거다라고 하는 이메일에 대한 부정적인 측면을 말해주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정답 2번으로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